책따세가 들려주는 이야기, 책들이.
안녕하세요. 책따세 운영진 류한경입니다. 이천십구 년 책따세 여름 추천 도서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일 부에 이어서 이 부에서 어, 나머지 인문 분야 책 일곱 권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한번 요 서평, 각 그 책따세 선생님들이 쓰신 서평 들어보시면서 또 읽고 싶은 책을 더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눈 새로운 발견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저자는 여러분이신데요. 네, 길담서원이라고 그 인문학 서점이 있는데 여기서 그 눈 새로운 발견이라는 주제로 했던 강연을 모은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하셨던 강연의 내용을 모은 책입니다. 네, 이 책의 서평은 어, 경기도 갈매초등학교 특수교사로 일하고 계신 책따세 운영진 김영주 선생님이 쓰신 서평입니다. 네, 눈 새로운 발견 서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눈 새로운 발견은 세상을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에 대한 책입니다. 여섯 명의 강연자가 철학, 미학, 과학, 예술 안에서 눈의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눈은 시각을 담당하는 감각기관이지만 눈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는 가장 중요한 부분만 남기고 구십오 퍼센트의 부분은 걸러낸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에 따라 편집을 하는 것이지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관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책은 우리가 느끼는 아름다움이 얼마나 상대적인지, 많이 보고 경험하는 게 왜 중요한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주변 풍경의 의미는 무엇인지, 상식을 깨고 상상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물음을 던집니다. 나와 나의 이웃과 친구가 더 나은 세상을 봤으면 하는 마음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내가 가진 시각이 남들과 같거나 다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경험들로 얻어진 어떤 관점은 나에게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도움이 될 수 있겠지요. 사회 안에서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고 키워나가길 바라며 이 책을 추천합니다. 네, 눈 새로운 발견 이 책의 서평이었습니다. 네, 이 책의 수준은, 어, 세 개입니다. 하트 세 개, 보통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해시태그는 이런 해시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본다, 안다, 느낀다, 눈의 철학, 다양한 관점.
네, 다음 책은 동물원에서 만난 세계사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의 서평은 유연정 선생님이 쓰셨네요. 안양초등학교 교사로 일하시는 어, 책따세 운영진 유연정 선생님이 쓰신 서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물원에서 만난 세계사입니다. 난 동물원을 그리 좋아하지 않는다. 평소에 보기 힘든 다양한 동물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건 참 좋지만 우리에 갇혀있는 그들의 눈을 바라보면 괜스레 미안한 마음이 들어 시선을 옮기게 된다. 내가 동물원에서 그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느낄 때 동물원에서 만난 세계사의 작가는 동물원에서 역사를 보았다. 동물과의 관계에서는 어떤 세계사가 펼쳐질까? 흔히들 동물을 표현할 때 동물 친구라는 말을 많이 쓴다. 언제부터 동물의 친구라는 말을 붙이게 된 것이고 언제부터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온 것인지 궁금한 마음이 든다. 저자는 인간과 동물의 역사 이야기를 선사시대부터 시작한다. 동물원에서 만난 세계사에는 동물과 함께 터전을 공유했던 최초의 인류부터 문명 발생 시기의 동물의 의미, 전쟁에서의 동물의 역할, 다른 나라와의 동물 교류, 동물로 표현한 권력의 상징 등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 이를 통해 선사시대부터 고대, 중세, 근대에 이르기까지 역사 속에서 동물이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설명하는 저자의 시선에 이미 알고 있던 역사도 새롭게 보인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고민거리인 동물의 권리와 멸종 동물에 대한 생각거리도 던져준다. 그리고 동물과 만들어온 세계사에 대한 설명에 덧붙여 제시된 다양한 사진과 그림은 책을 읽는 재미를 더해준다. 인간이 스스로 자연의 일부라고 인정한다면 동물들을 행복하게 하면서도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고민해야 할 것이다. 이 책의 마지막 문장이다. 앞으로 쓰일 역사 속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동물을 그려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보길 바란다. 네, 아, 동물원에서 만난 세계사 서평이었습니다. 자, 이 책의 수준은 세 개, 예, 보통 수준이고요. 그래서 뭐 중삼 정도, 네, 예, 수준이면 잘 읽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이 책의 해시태그는 이런 해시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동물원, 세계사, 인간, 동물, 친구, 신성한 동물, 두려움의 대상, 고대 전사, 코끼리, 권력의 상징, 동물 수집, 동물원의 시작, 우리 속 인간, 동물 보호. 네, 이런 해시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네, 다음 책 한번 살펴볼까요? 제목은 저 청소일 하는데요 라는 제목입니다. 네, 어떤 책인지 김민재 선생님, 서울 충암중학교에서 국어와 한문을 가르치고 계신 김민재 선생님의 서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 청소일 하는데요 서평입니다. 이 책은 글과 그림이 함께 있는 만화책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만화책 속의 주인공이 작가 자신이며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이 그린 그림으로 담담히 표현한 책이기 때문에 그림 수필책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책에 담긴 가장 큰 매력은 어, 성공과 꿈에 대한 조언이 담긴 많은 책들과 다른 방법으로 독자들의 마음에 접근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꿈과 성공에 관련된 좋은 책들은 어, 이렇게 해야 성공한다, 이렇게 해서 나는 성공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책에는 작가가 왜 작가는 자신이 왜 청소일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또 자신의 꿈과 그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때로는 솔직하고 현실적이며 또 유머러스하고 재치있게 때로는 감동적이고 따뜻한 내용으로 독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깊은 생각에 빠지게 합니다. 꿈과 현실의 차이로 많은 젊은이들이 좌절을 합니다. 이 책의 주인공도 그렇게 현실과 꿈 사이에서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모습은 고스란히 독자에게 전달됩니다. 아마도 독자는 그 모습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투영하며 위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작가는 그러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모습을 보여서 그 모습 또한 많은 독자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작가는 미대를 나와서 자신의 꿈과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일을 하기 바라지만 취업이 잘 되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어머님의 권유로 작가는 청소일을 시작했고 젊은 사람이 청소일을 하는 것에 대한 사회의 편견과 맞닥뜨렸을 때 작가는 특유의 솔직함과 긍정적인 모습으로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꿈을 향해 개척해 나가는 밝은 에너지를 아, 보여줍니다. 글은 단편적인 내용의 모음이고 각각 내용들에는 작가가 취업에 대해 압박받았던 내용, 청소의 방법, 걱정과 우울을 극복하는 방법, 청소에 대한 사회적 편견에 대한 대처법, 청소일과 시간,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 아, 꿈에 대한 생각, 그리고 직장 동료 어머님에 대한 고마움 등이 어, 따뜻하고 유쾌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아, 저 청소일 하는데요. 이 책의 서평이었습니다. 네, 이 책의 수준은 하트 세 개입니다. 보통 수준이고요. 그 다음 해시태그는 이런 게 붙어 있습니다. 취업, 일자리, 직업의식, 편견, 꿈, 청소일, 일러스트레이터, 장래희망입니다. 네, 그럼 다음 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음 책의 제목은 지구를 구하는 정치책입니다. 이지문, 조홍섭, 홍세화, 고은광순, 조효제 선생님이 여러분이 지으신 책인데요. 이 책의 서평은, 어, 백택현 선생님, 어, 사회 선생님이셨고 지금 퇴직하신 책따세 운영진 선생님이 쓰신, 어, 서평 읽어보겠습니다. 지구를 구하는 정치책 서평입니다. 언제부터인지 정치적으로 올바른 주장을 고지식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 책은 정말 고지식합니다. 정말 책의 제목부터 대담합니다. 일개 국가를 구하기도 힘든데 지구 전체를 구하기 위한 책이란요? 그렇다고 이 책이 무슨 지구를 지키는 독수리 오형제처럼 비장의 해결책을 담고 있는 책도 아닙니다. 그저 인류가 다 예측하면서도 무기력하게 그 절망의 끝만 바라보고 있는 지구적 위기를 알려줄 뿐입니다. 다만 그 위기를 간절하고 절실한 어조로 호소하는 긴박감이 이 책에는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책을 나누어 쓴 다섯 명의 저자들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와 생태 보호를 위해 생애를 바쳤던 분들입니다. 그 나름대로 명성과 신뢰를 쌓은 다섯 명의 저자들이 미래 주역이 될 젊은 벗들에게 보내는 간절한 당부는 이 책이 갖는 호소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이 책에서 먼저 다섯 가지 지구 위기 경보를 울립니다. 첫째, 극심한 빈부격차로 인간의 존엄성을 위협하는 세계화된 자본주의의 위기. 둘째, 끊임없는 무기 생산 경쟁과 이에 따른 평화체제 위기. 셋째, 칠십억 인류를 지구에서 절멸시킬 수 있는 기후변화의 위기. 넷째, 난문, 난민 문제로 대표되는 집단과 종족 사이의 혐오 위기. 다섯째는 이 지구촌 위기에 무기력한 소수 엘리트 중심의 정치와 그것이 초래하는 민주주의의 위기에 대해 경보를 울립니다. 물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 책의 저자들은 나름대로 창의적 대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남을 믿지 않는 것이 경쟁력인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신뢰를 바탕으로 돈을 빌려주는 장발장 은행의 사례는 정말 놀라운 발상입니다. 제비뽑기로 대표를 선출해 소수 기득권 중심의 정치를 평범한 사람들의 정치로 전환하자는 주장도 신선합니다.
기후변화의 위기는 새로운 소비자 운동으로, 난민 문제와 평화운동은 깨어있는 세계 시민들의 연대로 돌파구를 찾자고 합니다. 지구를 구하기 위한 저자들의 해법은 이렇게 서로 다른 빛깔을 띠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하나의 주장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모든 문제는 결국 정치의 문제이며 모든 지구인을 행복한 삶으로 이끌 수 있는 좋은 정치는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책의 마지막 문장은 이 다섯 명의 저자들이 온 힘을 다해 얘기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줍니다. 오직 시민의 힘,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한 덩어리로 굳게 뭉치는 연대의 힘만이 진짜 민주주의를 이루고 지켜낼 수 있다. 네, 지구를 구하는 정치책 서평이었습니다. 네, 이 책은 수준이 하트 세 개로 보통이고요. 그 다음 해시태그는 이렇습니다. 세계화의 위기, 기후변화의 위기, 평화체제의 위기, 난민의 위기, 민주주의 위기. 네, 이런 해시태그가 붙어있는 책인, 어, 지구를 구하는 정치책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 한번, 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책은 말랑하고 정의로운 영혼을 위한 헌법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아, 헌법 수업. 이 책의 서평은, 어, 경기도 양일고등학교에서 진로 선생님으로 일하시는 이수정 선생님이 쓴 서평입니다. 네, 헌법 수업 서평 읽어보겠습니다. 헌법하면 떠오르는 영화가 있습니다. 송강호의 따뜻하고도 처절한 변호가 인상적인 변호인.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 아래 한 사람의 삶을 아무렇지도 않게 짓밟는 권력을 향해 송강호는 외칩니다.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지금도 때때로 간과되는 현실이 마음 아픕니다. 그런데 이 문장이 헌법에 새겨지기까지도 쉽지 않았습니다. 오직 왕만이 권력의 중심이고 타고난 성별이나 계층에 따른 차별이 당연시되던 시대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지금에 이른 것입니다. 이 과정을 짚어가며 헌법의 가치와 의미를 설명하는 데 정성을 기울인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우리뿐 아니라 세계 곳곳은 갈등과 충돌 속에서 화해와 진보의 과정을 거치며 헌법을 만들어 왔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헌법의 핵심은 바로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죄 지은 자의 처벌과 사회적 안정을 위해 헌법이 존재한다기보다 모두의 행복과 공존을 위한 것이 헌법이 지닌 가치입니다.
누군가에게 권력이 집중되지 않으면서 모두가 동등한 권리와 자유를 누림과 동시에 사회 공동체를 위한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함을 강조한 것이 바로 헌법이었습니다. 다시 영화 변호인을 얘기하죠. 영화는 한 사람의 억울함을 벗기기 위한 것 같지만 실은 우리 모두의 억압에 대한 저항입니다. 또한 한 명의 변호사가 부당한 권력과 싸우는 것 같지만 실은 여럿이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희생 속에서 헌법을 다듬어간 선조들의 모습이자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모습이지 않을까요? 네, 헌법 수업의 서평이었습니다. 네, 이 책의 수준도 어, 보통입니다. 세 개, 하트 세 개 보통 수준이고요. 어, 이 책의 해시태그는 이렇습니다. 헌법, 자유민주주의, 차별 없는 세상, 행복한 공존, 여럿이 함께입니다. 네, 다음 책은 나는 이 질문이 불편하다입니다. 어, 안광복 선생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 책의 서평은 정용숙 선생님, 책따세 학교 밖 운영진으로 어, 지금은 퇴직한 선생님이시죠. 쓰신 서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 질문이 불편하다는 우선 책 제목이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우리는 불편한 사람을 피하고 싶다. 나와 다른 생각을 하거나 반대편 입장에서 나를 거슬리게 할 게 뻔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저자는 불편함이야말로 새로움이나 발전의 어머니 아니던가? 낯선 목소리, 나의 상식에 맞서는 주장을 만났을 때 두뇌는 비로소 나태함에서 깨어난다고 했다. 이 책은 스물두 가지 불편한 질문으로 독자들에게 생각하는 훈련을 하게 한다. 각 질문마다 저자의 예시 답안은 있지만 이런 질문에 정답이 있겠는가? 운동선수가 끊임없이 훈련을 하듯 우리도 우리의 정신 근육도 꾸준히 단련시켜야 한다. 종교, 환경, 정의, 줄어드는 일자리, 기계 문명, 남아도는 여유시간, 분배 등은 철학적 성찰과 논술 자료를 제공하고 있다. 네, 이 책의 해시태그는 철학, 경쟁, 흙수저, 정의, 진리, 과학, 환경, 기계, 일자리이고요. 어, 수준은 하트 네 개로 어려움, 음, 약간 어려움입니다. 아, 고등학생 정도의 수준이 읽으면 좋을 책이네요. 물론 어른들도 함께 읽으셔도 좋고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인문사회 분야 추천도서 마지막으로 어, 소개해드릴 책입니다. 제목은 맹자씨 정의가 이익이라고요 라는 책입니다. 네, 백택현 선생님의 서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맹자씨 정의가 이익이라고요. 한때 사람들은 민주주의를 만든 모든 생각들이 서양에서 완성되었다고 믿었다. 그러나 맹자가 새롭게 읽히면서 동양에서도 민주주의에 관한 생각이 일찍부터 움트러왔음을 알게 되었다. 따라서 이 고전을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소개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으나 쉽지는 않은 일이다. 디지털 소통에 익숙한 오늘의 젊은이들에게 먼지 쌓인 고전의 언어가 얼마나 호소력이 있겠는가. 이 험한 세상에 인간의 본성이 선하며 어짐과 의로움으로 왕도 정치를 실현하라는 맹자의 말에 선뜻 공감할 사람이 몇이나 될 것인가. 이 책은 맹자의 옛 말씀을 우선 낡은 경전의 울타리에서 끌어내고 있다. 그리고 오늘날 쓰이는 젊은이들의 언어로 맹자를 만나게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 청소년 토론자들이 책 사이사이에서 나타나 군주들의 은폐된 권력욕과 맹자가 이를 날카롭게 추궁하는 장면을 해석하고 논쟁을 벌인다. 또 무엇보다 이 책은 맹자에게 쓰여진 여러 가지 선입관을 벗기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를테면 지은이는 성선설이 그냥 공허한 관념론이 아니라 부질없는 전쟁 속에서 현실의 비참한 상황을 목격한 맹자가 치열한 고뇌 끝에 내린 인간관이라고 주장한다. 맹자가 인간의 본성을 선하다고 주장한 이유는 무엇보다 세상의 악을 비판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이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옛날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선비들이 맹자를 읽고 얼마나 가슴이 뛰었을까를 문득 생각해 본다. 네, 맹자씨 정의가 이익이라고요의 서평이었고요. 이 책의 수준은 하트 네 개입니다. 음, 약간 어려운 수준이고요. 그리고 이 책의 해시태그는 오늘의 현실로 돌아온 맹자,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왕도 정치라는 해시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문사회 분야 책따세 이천십구 년 여름 추천도서 인문사회 분야의 열세 권의 책 서평을 함께 읽어봤습니다. 어, 하나하나 서평을 보면 짧은 것 같은데 이렇게, 어, 한꺼번에 읽다 보니까 좀 길고 좀 힘들었네요. 음, 여러분 이 중에서 또 흥미가 느껴지는 책이 있으셨는지요?
어, 한번 찾아서 또 읽어보시고요. 인문사회 분야뿐만 아니라, 어, 문학이나 과학 또 예술 분야에서도 좋은 책들이 많으니까 책따세 홈페이지에서, 어, 이번 여름 추천 도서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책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